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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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야 돼요. 그러면 네, 일단 한 개 뽑아주고 이렇게 되는지 한번 봐주시고 지금이니! 됐어요. 여기서 이제 수정탑 하나 지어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항전기 시작합니다. 일단 가볼게요. 빠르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제일 확인하기 쉽고, 네, 뭐 이런 리그에서는 말이죠. 네, 생겼고요. <laughs> 네, 필요하겠지. 그래, 그치, 필요하겠지. 필요하고 말고. 여기서 이제 가스 하나 먹어주고 하나 지어줄게요. 수정탑. 그래야지 이제 이 광물에서 뭘 뽑기 때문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을 지금 두 개 지으시는데 가스도 먹으시고, 뭐지 이거? 뭡니까 이거? 형님 뭐 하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지? 연결체 집중 안 했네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겁낼 필요 없어요 친구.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관문 들어가죠. 굉장히 늦은 관문인데 이러면 zealot으로 괴롭힐 수가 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zealot으로 괴롭힐 수가 있고. 인공지어서 가줄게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괴롭혀줘야지 이런 거. 뭐하니? 그렇게 고생을 해. 사서 고생해. 투관문? 3게이트? zealot으로 무조건 들어가죠? 무조건 가야 됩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도 늘려준다 하는 식으로 똑같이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인성 본능을 이제 여러분들 인성을 깨우세요. 여러분들의 인성을 깨우시고. 왜 저렇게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따라가 줘야겠죠? 인성의 문제지 이건. 멀티 쪽에서 대기를 해주실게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네, 모선핵 올려줄게요. 저 모선핵 진짜 늦게 먹는데 초보라 가지고 네, 좀 빨리빨리 먹어줄게요. 네, 이번 멀티 먹으시면은 진짜로 던지시는 건데 zealot을 진짜 많이 괴롭힐 수 있어요. 네, 거기까지 안 가시네. 뭔가 좀 있으시네. 뭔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뭔가 좀 있으시고 계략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정의는 우리는 아이어의 도살 디 템플라리 내 목숨을
우린 아이어의 검이다. 어허. 네, 똑같은 빌드 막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저기서 아마 dragoon 나올걸?
영상은 끝났다.
이때는 아무것도 못해요, 뭐. 아, 저쪽 two 가스네요. 그거 나오겠다는 건데, 저거? 일단 Stargate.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좀 많죠?
올인, 내 목숨을 아이어에.
뺄게요. 지금 zealot 싸움인데, 지금 이거. 어떻게든 걷어내야겠죠?
나 아단 아툼.
나, 아담, 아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지어줄게. 하나 더. 프로토스니까 인구수가 좀 많이 들겠죠? 서로 지금 못 먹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가스를 못 먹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뭐 zealot 말고 다른 거 뽑으시겠지, 이제. 그럴 거예요, 아마 저분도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저분이 이제 zealot 수를 좀 볼게요, 일단은. zealot 수를 한번 보고 판단을 해볼게요. zealot 수가 저보다 좀 적으신데, 좀, 어휴. 오, 야야야야야.
울라사다리 나 아단 영상 오린 시사.
보다 많으시네요? 뺄게요, 그럼.
여기 어둠.
왜 싸우고 싶냐? 이러면은, 게이득. 서로 게이득을 좀 본 것 같은데. 뭐 일단은 게이득이죠? 자, 여기서 예언자 뽑아줄게요. 이제 괴롭혀줘야죠. 괴롭혀줘야 되기 때문에. 괴롭혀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원하는 말을.
추가 테크 확인은 아직 좀 안 되고 있습니다. 멀티를 좀, 야, 니 이쪽 한번 가봐라. 이쪽에 먹을 수도 있거든요. 잘만 빠져나가면 되거든. 진짜 될 수도 있어요. 무시하면 안 돼.
예언자는 보고 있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오케이.
어떤 걸 보고 싶?
아, 저 일꾼 죽는가요? 보고 싶어요.
원하는가?
찡긋? <laughs> 찡긋? 니요? 됐어, 윙크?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Dragoon이 지금 아직 안 보였는데, dragoon이라 왜 계속 dragoon이라고 그러지 나?
미래가 궁금한가?
아, 궁금해요. 제 새끼 죽이고 싶어요.
운명은 결정됐다.
일로 오세요. 어?
이미 선택한다.
너니? 너니?
나 죽타.
나니 여기 없구만, 젊은이. 일로 오게나, 젊은이. 5마리, 6마리, 7마리. 기모찌 야메테 스고이 데스네. 잠시만, 이거 엘리전 각인데 이거? 야, 니네 가만히 있어봐. 한번 들어가 보자 지금. 아, 지금 광자포 있어가지고.
때를 놓쳐선 안 된다.
별들이 일렬로 늘어서리.
공중이야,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잘 쏘냐.
우리의 운명은 하나다.
자, 간다. 야하!
알아.
가는 척 하면서.
차가운 것. 원하는
땡질럿이야? 뭔데, 저거? 땡질럿이구나.
이 어둠 속에 있다.
아, 자, 알겠습니다. 일꾼 다 죽었으니까 제가 가드릴게요. 친히 캐리어를 가주겠네, 젊은이. 내가 잘 안 쓰는데 말이야. 그대 마음속에 마구니가 가득하오. 난 이미 멀티가 돌아가고 있다네, 젊은이. 자네는 이제 본진 다 들렸어. 4게이트. 이건 내가 좀 인정할 수 없다. 난 무조건 4게이트를 간다. 이렇게 말이지. 자, 이제 스타일처럼 하지 않고, 이제 이런 식으로 성감을 가져야겠죠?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 뭐야, 왜 안 되니? 아, 됐다. <laughs> 오호, 좋아. 하나, 둘, 셋.
예언자는 보고 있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어디요? 진짜네요? 아, 보고 있다.
우리는 해석한.
일로 와, 이 새끼야. 어디로 오냐? 어디로 오는가, 젊은이, 자네. 여기서 요렇게! 좋아, 좋아. 우와, 이거거든. 뒤에 덤벼, 이 새끼야. 니네 아무것도 못하겠지. 이야. <laughs>